동구의 한쪽 방촌, 10제곱미터도 안 되는 작은 방 안에 70대 어르신이 선풍기와 부채로만 한낮 무더위를 견딥니다. 에어컨이 있긴 하지만 전기요금 부담에 켤 엄두를 못 냅니다.
그리고 전에 한번 떨어져가지고 대개 낮에 더울 때 한 두세 시간만 켜고 나머지는 끕니다.
올여름 들어 26일째 폭염특보가 내려진 부산에는 한낮 최고기온이 북구 34.9도, 금정구는 34.4도까지 올랐습니다. 밤사이 최저기온이 25도 아래로 떨어지지 않는 열대야 역시 이어지면서 부산의 온열 질환자 수도 크게 늘었습니다. 전년 동기 대비 3.5배 늘었는데 특히 6월만 보면 2명에서 15명으로 7배나 증가했습니다. 지난 6월 27일 부산 전역에 이례적으로 빠른 첫 폭염주의보가 내려지면서 온열 질환자 수도 는 겁니다.
주요 증상은 두통, 어지럼증, 근육경련, 실신, 물, 그늘, 휴식 이 세 가지를 잘 지켜주시면 큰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부산시는 긴급 현장 점검과 함께 각 구군의 재난관리기금을 투입하는 등 관련 대책을 잇따라 내놓고 있습니다.
스마트 그늘막 47개소를 추가 설치하고 생수 냉장고와 대형 얼음을 비치하는.
기상청은 이번 주 주말쯤 비가 올 가능성이 있어 비가 그친 뒤 더위가 주춤할 수는 있지만 무더위는 한동안 계속될 걸로 전망했습니다.